네, 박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엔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누어 보려고 하는데, 현재 신고가 갱신하고 계속해서 올라가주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보유하고 계신 주주분들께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궁금하실 거고요. 아직까지 보유하고 계시지 않으신 분들도 추가적인 매수가 가능한지에 대해서 많이 궁금하실 겁니다. 제가 엔켐에 대해서는 올해 초부터 계속해서 이야기 드렸던 게 22만 5천원대 고가 라인, 여기 보시게 된다면 신고가 상장 이후 만들어 두었던 저 고가 라인을 뚫어줄 수만 있다면, 매물 소화만 충분히 된다면 신고가 만들고 계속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다. 현재 재료가 너무 좋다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당연히 제가 말로만 드린 게 아니죠. 바닥권에서 잡지 못한 건 너무나도 아쉽지만 제가 문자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올해 1월 22일 장 전에 제가 여러분들께 핵심 스윙 종목으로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여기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숫자 5번과 함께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100% 무료로 이 부분들 다 챙겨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엔켐에 대해서 목표가와 매수가, 손절가 모두 이야기 드리고요. 왜 매수하는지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문자 주셨던 209분 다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1월 19일까지 기다렸던 부분은 1월 18일 날 말씀드렸었던 고가에 도달을 하였고, 이 고가의 물량들을 소화해 주는지 제가 말씀드렸던 이 라인에 대한 고가를 돌파해주는 물량 소화가 얼마나 이루어지는지 보고 제가 매수를 하기 위해서 기다렸던 거고요. 1월 19일에 보시게 되시면 대량 거래가 터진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역사적인 거래가 터지면서 장대 음봉을 만들었었지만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상장 이후 만들어 두었던 고점 라인의 물량들을 소화하는 부분이라고 확신했던 이유에 대해서 제가 모두 이야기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엔켐에 대해서 제가 오늘 앞으로 대응 방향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는지, 숨어있는 재료들은 어떻게 되는지 모두 이야기 드릴 거고요. 제가 문자 주신 분들에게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이 스윙 종목들, 최근에 제주반도체, 이스트소프트, 그리고 신성델타테크까지, 그리고 엔켐, 이 종목들에 대해서 스윙 종목을 어떻게 수익을 내는지 제가 투명하게 모두 이야기 드릴 겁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가장 고민되시는 현재 계좌에서 가장 속썩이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 앞으로 어떻게 하시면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이야기 드릴 텐데, 우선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엔켐에 대해서 매수했던 시점을 다시 한번 보시게 된다면 1월 22일 월요일 장 전에 제가 보내드린 게 확인되실 거고요. 매수가는 11만 5천원, 1차 목표가는 25만원으로 이야기 드리고 목표가 도달 시에 나머지 50% 물량에 대해서는 어떻게 대응할지 라이브 통해 제가 정확하게 이야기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1월 22일 월요일장에 11만 5천원 밑으로 충분히 매수할 수 있었고요. 그 이후로도 5일 동안 매수가 가능했던 가격까지 내려와 준 모습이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스윙 종목은 여유 있게 매수를 하셔야 되는 거고요. 보시게 된다면 저희가 매수 이후에 1차 목표가였던 25만원까지만 해도 목표가 수익률이 여기 보시게 된다면 111%, 100% 넘게 수익을 내고 나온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나머지 물량에 대해서는 제가 이야기 드렸던 현재 수익이 크기 때문에 손절가를 조금 낮게 잡고 20만원까지 잡고 아직까지 홀딩한다고 이야기 드렸고요. 제가 이렇게 수익을 내드릴 수 있었던 부분은 단순히 차트만 보고 절대 아닙니다. 시장 분위기와 차트도 당연히 무조건 챙겨봐야 되는 부분이고요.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엔켐에 대해서 1분기 예상 실적과 2분기 계약 일정들을 모두 체크했습니다. 이렇게 실체가 있는 실적에 대해서 모두 체크를 하고요. 3월달 공시 내용과 아직까지 시장에서 주목받지 못한 기사 재료에 대해서도 모두 확인하고 있습니다. 이번 5월달에 대대적으로 발표가 나오기 시작하면서 기사들 붙기 시작한다면 아직까지 충분히 상승이 가능한 종목이라는 점 기억해 두시고요. 현재 엔켐 보유하고 계시면서 혼자서 대응이 조금 어려우신 분들, 혹은 엔켐 아직 매수는 하지 않았지만 들어가도 되는지 매수를 해도 되는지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제가 여기 보이시는 각 시나리오에 따른 매매 전략, 어디서 손절을 하고 목표가는 어디로 잡아야 되는지 모두 미리 정해 두었기 때문에 혼자서 절대 고민하실 필요 없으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010-8000번에 1904번으로 숫자 5번과 함께 엔켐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 자료들에 대해서 모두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이 자료들에 대해서도 반드시 꼭 먼저 확인을 하고 마음 편히 조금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문자 보내주실 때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계좌에서 가장 힘들게, 여러분들을 힘들게 하고 있는 종목들, 비중이 커서 걱정이 되는 종목일 수도 있고요. 손실이 커서 대응이 어려운 종목이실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들에 대해서 제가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모두 다 알려드리기는, 지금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들에 대해서 모두 알려드리기에는 제가 시간이 너무 부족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가장 힘들게 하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 종목 이름과 이 종목 이름과 함께 매수 평단가 적어서 함께 보내주신다면 앞으로 어떻게 대응하면 되실지 제가 간단하게 이야기를 드릴 거고요. 아까 보여드렸던 이 엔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엔켐뿐만 아니라 제주반도체 포함해서 핵심 스윙 종목들, 엔켐은 지금 수익이 어떻게 나는지 제가 지금 보여드렸지만 나머지 다른 종목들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보내드리고 있는 이 무료 종목들을 어떻게 수익을 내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최근에 스윙 종목들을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 지금 바로 이야기해 드릴 텐데, 뿌리오라고 제가 문자 보내드릴 때 사용하고 있는 홈페이지 제가 직접 로그인해서 박영재 제 이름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 단 하나만 여기 등록이 되어 있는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가 언제 보내드렸는지 제가 작성한 제목과 실제로 문자가 발송되었던 시간, 날짜들 모두 확인되실 겁니다. 제가 그 당시 문자 보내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이렇게 다 챙겨드렸고요. 첫 번째로 12월 1일 제주 반도체 제가 매수가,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게 된다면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여기 보시게 된다면 12월 18일 제가 장전에 마찬가지로 이스트소프트도 매수가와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1차 대응 이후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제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릴 종목은 제가 신성 델타테크 1월 12일 핵심 종목으로 신성 델타테크 보내드렸던 거, 여기도 마찬가지로 제가 장전에 이렇게 최근에 문자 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린 게 확인되실 겁니다.
지금 바로 수익을 어떻게 냈는지 바로 이야기 드릴 텐데, 제주반도체부터 보시게 된다면 제가 매수가 7,500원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7,500원 매수할 수 있는 기간 12월 1일 이후에 3일 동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있었고요. 여기 가장 밑으로 내려간 구간을 보게 되더라도 저점, 가장 저가가 6,960원, 제가 손절가로 이야기 드렸던 6,600원 밑으로 내려오지 않고 다시 올라가 준 모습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목표가였던 22,000원까지 그대로 이렇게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보시게 된다면 수익률이 대략적으로 180% 가까이 수익을 이렇게 내고 나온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일정이 있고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에서 대장주를 잘 잡기만 한다면 스윙 종목으로 100% 넘게 수익을 내는 게 불가능한 일이 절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확신 있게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거고요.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바로 이스트소프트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12월 18일 이 시점에 저희가 바닥 구간에서 먼저 매집이 진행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14,000원 밑에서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을 길게 주었고요. 15,000원까지도 매수가 유효하다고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최소한 15,000원에 잡게 되셨더라도 목표가까지 손절가는 당연히 깨지 않고 올라가준 모습이 지금 차트에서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목표가였던 30,000원까지 가장 위에서 15,000원에 매수를 하셨다고 하더라도 약 100% 가까운 수익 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스윙으로 접근을 할 때는 바닥에 있는 종목을 무작정 매수를 한다고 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 중에서 충분히 재료와 일정이 있고 수급도 들어와 준 종목 안에서 대장주가 될 수 있을 만한 종목을 찾아내는 게 가장 중요한데, 아무래도 보통 직장인 분들이 이렇게 재료들 모두 하나하나 체크해서 찾기가 쉽지 않은 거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제가 어떻게 하면 찾을 수 있는지 뉴스 보는 방법부터 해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모두 다 알려드릴 거고요. 가장 최근에 제가 보내드렸던 신성델타테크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1월 12일에 보내드렸는데, 이렇게 1월 12일까지 보시게 된다면 제가 눌림 확인하고 저점에서 받쳐주는 것까지 확인하고 이렇게 6만원 밑으로 눌림목 구간에서도 지지를 확인하고 저점 구간에서 이렇게 잡아가는 게 가장 중요한 거고요. 효과였던 11만 5천원까지 이렇게 보시게 된다면 제가 80% 넘는 수익을 챙겨드렸던 게 이렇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번에 제가 매수할 스윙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시장에서 대장 섹터가 될 수 있는 종목으로 제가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계좌에 파란불 들어와서 고민이신 분 절대 혼자서 걱정하지 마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숫자 5번과 함께 스윙이라고 남겨주신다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릴 거고요. 어떻게 이런 종목들을 찾아가는지, 뉴스를 보는 법, 저점, 타점을 잡아가는 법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이번에 종목들도 받아보시고 라이브 통해서 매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주식에 대한 접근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두 다 100% 무료로 이 부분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